네, 우리는 매일 성경 순서에 따라서 지금 삼 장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무엇을 깨닫고 배우셨습니까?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를 화해시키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는 우리로 하여금 서로 껴안도록 하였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땅 낮은 곳까지 내려오셨고, 그리고 우리가 밖에 있을 때에 우리에게 평화를 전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안에 있을 때에도 평화를 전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동등하게 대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동등한 사람이 되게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을 통해서 모두가 같은 성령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동등한 자격으로 아버지께 나아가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새로운 인류가 창조되었습니다. 그리고 누구나 새로운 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새로운 인류로 다시 재창조되어서 새로운 출발을 하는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을 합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라. 합당하게 행하라. 새로운 출발을 하는 사람들은 새로운 삶의 모습을 취해야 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밖에 있을 때의 삶의 방식을 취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새로운 삶을 출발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아직도 어느, 어떠한 삶의 방식을 취할지 몰라서 이리저리 방황해서도 안 됩니다. 일 절 보니까 바울이 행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합당하게 행하라. 행하라라는 이 단어는 무엇이냐면 원문적으로는 걷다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걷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고 부름받은 사람들에게는 합당하게 걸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리스도께서 가르쳐 주신 그 길을 우리가 합당하게 걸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신약학자인 마이클 고먼 교수님이 이 걷는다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하셨습니다. 걷는다라는 것은 동떨어진 거룩한 집단으로 존재하지 않고 이 세상에 관여한다라는 선교적 사명을 함의한다. 그러니까 부름받은 사람들이 걸어가는 그 길은 이 세상과 전혀 다른 분리된 걸음이 아니고 세상에 참여하는 선교적 걸음이 되어야 한다. 일 절 말씀을 그렇게 해석하셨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세상에 동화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으로부터 구별된 것을 전제로 하고 세상에 관여하고 세상 속에서 참여하는 길을 걸어야 한다. 그것이 일 장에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권면이다라고 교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삼 절부터는 그러면은 선교적 그 걸음이, 선교적 함의가 어떻게 구체적으로 들어가 있는지를 밝혀주고 있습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합당하게 무엇을 행해야 합니까? 무엇이냐면 성령의 하나됨을 힘써 지키는 것입니다. 성령의 하나됨을 힘써 지키는 것. 이 절과 한번 연결을 해보면 이 절에는 덕목들이 나옵니다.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과 사랑이라는 이 성령의 열매, 성령의 열매로 지키라는 것이죠. 겸손이라는 덕목 하나만 살펴보면 고대 사회에서는 겸손이라는 덕목을 멸시했습니다. 헬라 사람들은 겸손이라는 것을 굴욕적이고 그리고 비굴한 태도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겸손을 덕목으로 취지, 어, 덕목으로 여겨, 어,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 자체가 겸손입니다. 그리하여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사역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그 삶의 전체를 보았을 때에 참 겸손이 무엇이냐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속성이고 예수님의 성품이 겸손입니다. 그리고 겸손 이후에 나와 있는 어, 나열되어 있는 온유와 오래 참음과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속성이고 예수님의 성품입니다. 예수님의 속성과 성품의 덕목으로 너희들이 합당한 길을 걸어야 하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성령의 하나됨을 힘써 지키는 것입니다. 새로운 출발을 하는 새로운 삶의 방식으로 살아가야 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사도 바울이 강력하게 권면하는 것이 바로 이 절과 삼 절의 말씀입니다. 사 절부터 육 절까지는 성령의 하나됨을 지켜야 하는 근거 구절이 됩니다. 왜 하나됨을 지켜야 하는가? 어떻게 우리가 하나 되었는가에 대해서 사 절과 오 절과 육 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 오, 육 절입니다. 시작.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한 분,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하나됨을 지켜야 하는 이 중요한 근거 구절인데 우리가 두 가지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무엇이냐면 교회의 하나됨은 근본적으로 영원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깨어질 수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한 하나님께 부름받았고 한 주님을 믿고 한 성령으로 한 세례를 받았고 그리하여 한 몸을 이루었고 한 믿음과 한 소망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교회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교회의 하나됨이죠. 그러므로 그 무엇도 교회의 하나됨을 깨뜨릴 수 없다, 무너뜨릴 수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사 절과 오 절과 육 절 말씀에서 배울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사실입니다. 어떤 사실을 알 수 있냐면 교회 안에 갈등과 분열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갈등과 분열이 있다면 한 하나님, 한 주님, 한 성령에 대한 신앙 고백을 심각하게 훼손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뿐만 아닙니다. 우리 이방인들과 그리고 유대인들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새로운 인류가 되었습니다. 하나가 되었죠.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교회, 하나의 교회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의 역사를 부인하는 것이다. 이것이 두 번째 알 수 있는 사실입니다. 당시 에베소 인근, 에베소와 인근 마을에 사는 사람들은 다양한 신들을 숭배하게 되었습니다. 하늘과 땅과 저승에 대한 그 권능을 지닌 우주적인 신들이 아주 많았습니다. 마술을 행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요. 모든 만물을 다스리는 그 신이 있다라고 하면 그 신의 도움을 비는 기도를 많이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헤카테, 아데미, 셀레네 신들이 있었는데 그 마술사들이 이 신들에게 비는 기도문이 있었습니다. 어떤 기도를 했냐면 당신은 처음이요 끝이며 당신만이 모든 것을 다스립니다. 마치 우리가 성경 구절을 읽는 것 같습니다. 모든 것이 당신으로부터 나오며 당신 안에 있습니다. 영원한 분이시며 모든 것이 당신에게서 끝납니다. 마술사들이 이 다양한 신들에게 빌었던 기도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 우리가 좀 익숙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러한 상황이 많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상황 가운데 만유의 아버지이시며 그리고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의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신 그 한 하나님의 큰 능력과 주권과 피조물 도처에 임재하신 것에 대한 이 고백은 서부에 있는 소아시아 사람들에게는 아주 중요한 고백이 되었습니다.
한 하나님이 누구시냐? 만물을 통일하시고 만물 위에 계시는 분이 누구시고 만물 가운데 계시는 분이 누구시냐라는 것을 확실하게 말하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그것을 알고 믿는 것이 부름받아 걸어가야 하는 그 길을 바르게 걸을 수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십자가의 그 보혈로 부름받아 모인 그 교회 안의 지체들에게는 만물의 주인 되시는 그리스도 외에 공통 분모가 없는 것이죠. 예수 외에 다른 명분이 없는 것입니다. 그 어떤 유용성, 도덕적 우월성, 그리고 보이는 증거가 대단하다라고 해도 우리를 하나로 만들 수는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하나로 만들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만물을 통일하시고 만물의 아버지 되시고 만물 가운데 계시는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만물 안에 계시는 그 하나님, 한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기 때문에 우리의 존재와 우리의 생각과 그리고 우리의 행위에서 하나됨이 속속히 배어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정체성을 가진 교회야말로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를 온 세상에 드러내는 선교적 사명을 감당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됨이라는 것은 우리가 할 수 있다, 우리가 의지를 가지고 하나 되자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어디로부터 나오는지를 우리가 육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잘 확인해야 됩니다. 그리고 교회의 정체성이 어디로부터 시작되는지, 교회의 하나됨이 누구로부터 시작되는지를 우리가 확실히 알아야 우리가 선교적 걸음을 잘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걸음의 여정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에 대한 지식이 부족합니다. 우리가 성경 공부를 하고 어, 아카데미를 하고 제자 훈련을 여러 번 반복해서 참여를 하여도 우리에게는 늘 부족함이 있습니다. 아는 것에 대한 지식이 부족하고 믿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공동체 안에서는 어떠합니까? 공동체 안에서는 관계적인 미성숙함이 있습니다. 우리가 감정적으로 소모를 합니다. 어린아이와 같습니다. 세상을 분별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어떤 것이 바르게 판단해야 되는 건지, 그리고 어떻게 결정을 해야 되는지 민첩함도 없습니다. 우리가 분별하고 판단하고 결단을 해야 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시기를, 적절한 시기를 놓칠 때도 많이 있습니다. 낙심하고 절망하고, 이러한 상황이 사실 우리가 걸어가는 이 걸음의 여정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나 그리스도는 자기의 몸인 교회를 외면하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잘 알아야 합니다. 그리스도는 끊임없이 교회를 붙들고 계십니다. 끊임없이 교회를 도우십니다. 교회의 깊이가 얼마나 깊이 있느냐, 얼마나 진실하냐, 얼마나 교회가 사역적 열매를 많이 맺느냐, 그것이 그리스도의 몸을 자라나게 하는 것은 아닙니다. 바울은 팔 절부터 십 절까지 시편 육십팔 편 십팔 절을 인용해서 우리에게 잘 증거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증거하냐면 그리스도는 자신의 백성들을 강하게 하시는 분이며 자기 백성들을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구원하시는 분이시며 능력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교회라는 집단은, 부름받은 이 교회라는 모임은 그리스도의 몸으로 자라날 수 있다. 사도 바울이 이야기한 팔 절, 구 절, 십 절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자라난다라는 것은 우리가 무엇을 행해서, 우리가 무엇을 잘해서, 우리가 무엇을 만들어내서 그리스도의 몸이 우리 교회가 자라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자기 백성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자기 백성을 도와주시겠다라는 그 마음을 먹으셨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셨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가 자라나는 것이다. 이것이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그리스도는 자신의 몸을 어떻게 세워나가는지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각 지체들에게, 각 사람들에게 알맞은 선물을 주시는 것입니다. 칠 절에서는 그것을 은혜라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그리고 우리는 영적인 은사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은 사도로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습니다. 여러분, 공통적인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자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는 자신의 몸을 어떻게 세워나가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배우는 이 순환의 원리 속에서 자신의 몸을 세워나간다. 우리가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가르침과 배움이 잘 이루어진다면 성도들이 온전하게 된다. 그리고 성도들이 봉사를 하게 되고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나가, 자라나가게 된다 라고 이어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십삼 절 말씀을 보니까 우리가 세 가지 정도 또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의 말씀의 그 가르침과 배움이 잘 연결되었을 때에 우리가 세 가지를 기대할 수 있는데 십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다 하나님의 말씀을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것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그리스도께서 각 사람에게 주신 그 은사, 하나님의 말씀이 가르쳐지고 배우는 이 원리 가운데, 순환 가운데 어떠한 것을 기대할 수 있습니까? 첫 번째로는 아는 것과 믿는 것이 하나 되는 것. 그리스도를 바르게 알고 그리스도를 바르게 믿는 것이 하나 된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온전한 사람이 되는 것, 성숙한 사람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십사 절 말씀에 어린아이라는 단어가 나와 있는데 대조적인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온전한 성숙한 사람이 된다라는 것, 우리가 두 번째로 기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기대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른다. 그리스도를 닮아간다라는 것이죠. 그리스도를 본받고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그리스도의 형상을 우리가 닮아간다. 이러한 기대를 우리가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반대의 경우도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각 은사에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이 가르쳐지고 배우는 이 과정이 교회 안에 없을 때에, 온전하게 순환되지 않았을 때에 반대의 경우가 십사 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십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십사 절 시작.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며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어린아이와 같이 미성숙한 그러한 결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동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스도를 아는 그 지식에 무지함이 있고 믿음에 대해서 확고함과 안정감이 없습니다. 폭풍우 치는 그 바다와 이, 이 바람에 떠밀려가는, 표류하는 작은 배와 같습니다. 요동친다라는 것입니다. 흔들린다라는 것이죠. 어디로 가야 될지 방향을 잡지 못하고 있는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플라톤은 이 부분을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냐면 빙빙 도는 팽이와 같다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악랄한 그 교활한 속임수, 간사한 유혹에 저항할 힘도 없고 지혜도 없습니다. 이러한 부정적인 결과가 교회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십오 절과 십육 절은 칠 절과 십육 절의 이 두 단락, 두 번째 단락을 요약하는 아주 중요한 결론이기도 합니다. 우리 십오 절과 십육 절 마지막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랑 안에서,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여러분, 그리스도의 몸, 교회가 건강하게 자라나는, 지어져가는 과정 가운데 두 가지를 기억해야 됩니다. 첫 번째로는 반드시 사랑 안에서 자라나야 된다라는 것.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강조했습니다. 삼 장 십칠 절의 말씀에 보니까 사랑 안에 뿌리가 박혀야 한다. 사랑 가운데 행해야 된다. 오 장 이 절 말씀이죠. 사랑으로 서로 용납해야 된다. 사랑 안에서 진리를 말해야 된다. 자기가 받, 받은 역할을 사랑 안에서 수행해야 된다. 에베소서 각 장마다, 각 구절마다 사랑 안에서라고 바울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자라나는 것, 지어져 가는 것, 그리스도의 몸으로 세워져 가는 데 있어서 중요한 첫 번째는 사랑 안에서 지어간다라는 것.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그리스도에게 연결되고 결합되어야 된다. 그리스도로부터 공급받아야 성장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마지막 우리 에베소서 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인데요. 우리 이 말씀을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은 오늘 본문 말씀을 함축적으로 요약하고 이야기할 수 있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을 믿는 우리 안에서 끊임없는 에너지와 한없는 능력으로 행하시는 역사가 얼마나 풍성한지를 이해할 수 있기를 구합니다. 이 모든 에너지는 그리스도에게서 나옵니다. 하나님은 그분을 죽음에서 살리시고 하늘의 보좌에 앉히셔서 은하계로부터 이 땅의 통치에 이르기까지 우주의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그분의 통치를 받지 않는 이름이나 권세가 하나도 없게 하셨습니다. 잠시만이 아니라 영원토록 그렇게 하셨습니다. 이 모든 일을 담당하고 계시는 분, 모든 일의 최종 결정권을 가지고 계신 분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모든 것의 중심에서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다스리고 계십니다. 교회를 다스리고 지어가시고 교회를 세워가십니다.
교회는 세상의 변두리가 아니라 세상의 중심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그분은 교회 안에서 말씀하시고 활동하시고 교회를 통해 만물을 자신의 임재로 가득 채우십니다. 우리 교회가, 우리 삼일교회가 부름에 합당한 선교적 걸음을 통하여서 한 하나님의 신적 능력과 지혜와 그 힘이, 하나님의 힘이 온 세상에 드러나고 만물이 충만케 되는 데에 쓰임받는 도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잘 기억하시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고 자리를 일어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